네, 안녕하세요. 애널리스트 박종대입니다. 네, 오늘은 유통 화장품 업종의 투자 전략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4분기 실적 발표가 시작됐는데요. 이번 4분기 프리뷰를 하면서 느낀 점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제 제목을 반환점을 돌다라고 이제 뽑았는데, 이 제목에서 보시는 것처럼 뭔가 좀 분기점에 서 있는 것이 아니냐. 그러니까 첫 번째는 이제 코로나19에 회사들이 적응을 했다라는 것을 좀 느낄 수가 있었고요. 2, 3분기하고는 이제 사뭇 다른 모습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 실적 측면에서도 예상보다 조금 나은 업체들이 오히려 더 증가하기 시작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 유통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백화점은 좀 타격이 컸어요. 12월 달에 10% 이상 역신장을 하게 되면서 타격이 좀 컸습니다. 백화점은 코로나19의 재확산과 완화에 트래픽의 변동이 굉장히 심한 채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9월달, 10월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좋았다가 또 11월 중순 이후에는 또 굉장히 나빠지는 이제 그런 모습이었고요. 면세점 같은 경우에는 3분기하고 4분기가 거의 유사한 수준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뭐 1월 달까지도 비슷한 상황이고요. 그러니까 매출은 꾸준히 이렇게 이어지고 있는데 이 회계적인 이슈 때문에 영업의 손실의 폭이 들쭉날쭉하는 이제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그 중국의 화장품 수요가 계속 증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시내 면세점 같은 경우에는 시내 면세점도 서울이 있고 그 다음에 호텔신라 같은 경우에는 제주나 이렇게 지방이 있는데, 서울 같은 경우에는 뭐 30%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제주나 이런 데들은 거의 지금 셧다운되어 있는 상태이죠. 그 다음에 공항 면세점 같은 경우가 여기도 거의 셧다운되어 있는 상태이죠. 그러다 보니까 합산으로 하게 되면 이제 마이너스 한 30% 정도 역신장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서울 같은 경우만 지금 서울 장충점이나 신세계도 마찬가지고, 여기만 좀 좋은 상황이고 나머지가 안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전체 상황은 매출은 30% 역신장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네, 그래서 이 모습이 아마 올해까지도 계속 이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결국은 글로벌 여행이 재개되기 전까지는 실적이나 주가의 큰 모멘텀을 기대하기는 당분간 좀 어렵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이 들죠. 그러니까 2020년에 이 코로나19 때문에 가장 데미지가 컸던 채널이 3개예요. 백화점하고 그다음 면세점하고 편의점인데, 백화점하고 편의점은 어차피 내수잖아요. 그러니까 코로나 백신이 상용화가 된다고 하게 되면 백화점하고 편의점은 바로 이게 회복을 할 수 있습니다만은, 면세점 같은 경우에는 해외여행이 재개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면세점이 올라오는 시간이, 면세점이 회복되는 시기가 가장 이 세 개 채널 가운데는 지연될 수 있지 않느냐라고 생각이 됩니다.
홈쇼핑은 코로나19 최대 수혜 업종이죠. 그래서 호실적을 지속을 하고 있고, 대형마트하고 하이마트가 예상보다 상당히 12월 달에 약진을 하게 되면서 애초 실적보다 좋은 모습을 보이게 될 것 같습니다. 편의점 같은 경우에는 4분기까지는 뭐 별 재미없죠. 여기는 어차피 규제하고 맞물려 있기 때문에 계속 동일점 성장률이 마이너스 3% 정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반면에 점포 수 증가율이 한 뭐 5에서 6% 나오고 있다 보니까 이거를 합치게 되면은 전체 성장률은 뭐 한 2.5% 정도, 이 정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영업이익은 감익이 불가피해 보이고요. 하지만 편의점은 2021년이 상당히 기대가 되는 업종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전반적인 편의점 개점 수요가 상당히 좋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동일점 성장률이 이제 베이스 이펙트로 기저효과로 작용을 하게 되면 전체 topline 성장률이 한 5%, 6%로 1분기부터는 이렇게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top2로 시장 재편 효과를 상당히 기대를 할 수가 있는데, 이번에 얼마 전에도 뉴스 나왔습니다만은 올해 재계약 시장으로 들어서는 점포가 이제 4,000점이나 됩니다. 4,000점이라고 하게 되면 이 top 5에서 거의 10%에 해당하는, top 5 합산 점포수의 10%에 해당하는, 다시 말해서 10%의 시장 점유율이 왔다 갔다 하는 이제 그런 굉장히 큰 이 재계약 시장인 거죠. 이거는 2015년 이후에 담배값 인상 때문에 이제 가파르게 증가했던 편의점이 이게 5년 계약입니다. 5년 계약이기 때문에 2020년부터 재계약 시장이 커지기 시작을 했고, 작년에는 한 2,500개 정도 했거든요. 근데 올해는 4,000개가 됩니다. 그래서 이 재계약 시장을 누가 가져가느냐에 따라서 이제 또 이 시장 점유율이 크게 흔들리게 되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근데 지금 뭐 top2가 GS하고 이제 BGF가 워낙 앞서 있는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뭐 세븐일레븐이나 미니스탑 뭐 이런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가맹점주들에 대한 케어라든지 지원을 현실적으로 하기가 힘든 상황이에요. 그래서 워낙 갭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GS하고 BGF의 그런 시장 점유율이 상당히 많이 상승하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주가 수준에서는, 주가 측면에서는 BGF 리테일이 월등히 앞서는 상황이죠. 네, 이런 현상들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두 가지 이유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BGF가 이제 GS 대비해서 주가가 월등히 앞서고 있는데, 일단 첫 번째는 GS의 합병이죠. 합병이 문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GS 리테일이 이번 5월에 GS 홈쇼핑하고 합병을 하게 되는데, 이제 합병을 하게 되면 GS 리테일은 편의점 업체로서의 색깔이 상당히 엷어지는 상황이 되죠. 이제 그렇기 때문에 나는 그 성장성이 그래도 좋고 이번에 시장 재편 효과도 기대할 수 있는 편의점을 사고 싶은데, 이 회사가 너무 무거워진 거예요. 지금 홈쇼핑처럼 저성장 그리고 valuation도 낮은, 하지만 또 덩치는 되게 커요. 그런 회사가 딱 이제 붙게 되면 상당히 버거워지는 느낌이 있죠. 그래서 편의점 시장의 그런 그 재편 효과나 성장의 효과를 누리기가 한계가 있게 되는 그런 상황인 거죠. 이제 그리고 두 번째는 실적의 모멘텀 측면에서도 GS리테일은 작년 1, 2분기가 사실은 굉장히 실적이 좋았습니다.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할 정도로. 왜냐하면 여러 가지 구조조정 효과가 영업이익에 상당히 큰 기여로 나타나게 됐거든요. 반면에 BGF 리테일 같은 경우에는 작년 1분기 어닝 쇼크 기록했습니다. BGF 푸드가 상당히 좋지가 않았거든요. GS 리테일하고 BGF는 그 편의점 운영 방식이 좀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GS 리테일 같은 경우에는 되도록이면 소비자들과의 접점인 리테일 쪽을 이 가맹점 쪽을 상당히 크게 가져가려고 애를 씁니다. 그래서 직영 비슷한 형태로 투자를 많이 하고요. 그 위탁점포라고 하는데, 그래서 보증금도 본사가 내고, 그리고 여러 가지 투자 규모도 편의점의 규모 자체도 더 크게 가져가는, 그리고 다운타운에 주로 가져가고 뭐 이런 형태를 취하게 되는데, BGF 리테일은 되도록이면 가맹점주에게 투자의 burden을 갖다가 부담을 이렇게 넘겨주는 그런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대신에 이제 수수료를, 가맹 수수료를 조금 덜 받죠. 반면에 BGF 리테일은 이 리테일 쪽은 부담을 줄이면서 이 수직 계열화를 시도를 합니다. 그래서 편의점에서 잘 팔리는 여러 가지 가공식품들, 그리고 즉석식품들, 이런 것들을 갖다가 BGF 리테일의 계열사 BGF 푸드를 통해서 이제 생산해 가지고서 넘기는, 그러면서 추가적인 마진을 취하는 뭐 이런 식의 전략을 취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작년 같은 경우에 코로나19가 확산이 되면서 이 학교하고 학원 같은 데들이 되게 그 트래픽이 줄었잖아요. 근데 그쪽에서 잘 팔렸던 게 샌드위치, 김밥, 뭐 햄버거 뭐 이런 것들인데, 그런 것들이 안 팔리다 보니까 GS 리테일보다 BGF 리테일, 그런 것들을 직접 생산하는 계열사가 있는 이제 BGF 리테일이 타격이 컸던 거죠. 그래서 BGF 푸드가 굉장히 실적이 안 좋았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서서히 정상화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기저효과가 BGF가 상당히 크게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이런 합병 이슈하고 이런 실적에 대한 그 차별화 때문에 실적의 모멘텀의 차이 때문에 BGF 리테일로 수급이 지금 상당히 쏠리는 상황인 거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BGF 리테일 주가가 많이 올라왔어요. 지금은 17만 원 제 목표가에 터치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조금 쉬어가는 국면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LG생활건강이 워낙 독보적인 실적의 모멘텀을 구가를 하고 있고요. 그 가운데서 네오팜, 클리오, 연우 같은 이런 중소형 브랜드 부자재 업체들의 회복이 생각보다 빠르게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LG생활건강 실적 발표를 했습니다. 시장 기대치는 조금 미치지 못했습니다만은 면세점 쪽이 6%나 성장을 했고요. 지금 시장 성장률이 마이너스 30%인데 6% 증가했다는 건 굉장히 잘한 겁니다. 그리고 중국 사업이 40% 성장을 했습니다. 저희는 한 20%, 30% 정도 예상을 했는데, 그러니까 대중국 브랜드 인지도가 상당히 높아졌다라는, 그러니까 핵심 사업 부분이 굉장히 잘한 겁니다. 그래서 주가가 뭐 떨어질 요인은 아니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오히려 지난 9월 대비해서 주가가 오른 게 없기 때문에 최근처럼 시장의 변동성이 커지는 가운데서는 훌륭한 대안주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아모레퍼시픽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뭐 퇴직충당금이 워낙 많이 나올 것이기 때문에 영업손실이 불가피합니다만은 한 300억 정도 영업손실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후에 나오게 되는데 이제 모르겠어요. 하지만 중국 법인 매출이 플러스로 전환을 하게 되고, 그리고 설화수 매출이 지금 후가 중국에서 40% 성장을 했거든요. 4분기에. 그러면 설화수 대비해서 후가 매출의 규모가 3배 이상이 더 큽니다. 중국에서. 그러면 매출 규모가 작은 설화수는 어떻게 되겠어요? 더 많이 성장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 실적 발표할 때 최소한 50% 이상의 성장은 나와야지 아마 LG 아모레퍼시픽의 주가가 그래도 좀 흔들리지 않고 견조하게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모레퍼시픽은 좀 valuation이 되게 높은 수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지표들을 좀 오늘 실적 발표에서 유심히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코스맥스 같은 경우에는 4분기에 좀 증권사 리서치마다 약간 좀 편차가 커요. 어떤 회사에서는 감익할 것 같다, 저 같은 경우에는 증익할 것 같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중국에서 또 한국에서 이익이 워낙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 동남아 지역에서 크게 손실만 나지 않으면 그러면 증익이 무난하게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무튼 컨센서스 대비해서는 약간 미치지 못하는 영업이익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만은 국내외에서 시장 점유율은 계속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경쟁력도 제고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한국의 화장품 시장이 15% 역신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코스맥스의 국내 사업이 플랫 성장을 하고 있다는 말은 시장 점유율이 대단히 상승하고 있다는 얘기고요. 중국에서도 지금 시장이 15% 성장하고 있습니다만은 중국 같은 경우에 럭셔리가 25%인 거고 사실 중저가는 5%밖에 안 되고요. 화장품 ODM 시장은 이 중저가 시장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거든요. 근데 코스맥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15% 성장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중국에서도 역시 시장 점유율이 상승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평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에서도 지금 매출이 올해 4분기 같은 경우에는 70% 성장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내외에서 시장 점유율이 또 경쟁력이 제고되고 있는 상황이고, 글로벌 화장품 ODM 시장에서 1위 업체이기 때문에 이런 위상을 생각하게 되면 지금 valuation은 상당히 낮은 수준이다. 그래서 코스맥스는 아마 실적 발표가 18일, 15일 이후가 될 것 같습니다. 그때 영업이익이 4분기 증익한다라고 하게 되면 1, 2분기는 베이스가 되게 낮기 때문에 영업이익의 증가폭이 굉장히 커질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코스맥스는 4분기 증익만 한다고 하게 되면 상당히 주가의 모멘텀을 기대해 볼 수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네오팜 같은 경우에는 이 제로이드나 더마비 같은 이런 리뉴얼 제품들이 선전을 해주게 되면서 증익 가능성을 높이고 있고요. 이제 클리오 같은 경우에는 색조 브랜드이기 때문에 이제 가장 올해 작년도에 데미지를 많이 받았죠. 그래서 영업이익은 감익할 수밖에 없습니다만은 올해 희망을 되게 주고 있는 게 뭐냐게 되면 일단 브랜드력이 되게 좋은 회사예요. 클리오 같은 경우에는. 그런 상황에서 이 기초 브랜드들이 상당히 H&B에서 선전을 해주고 있습니다. 잇따른 히트 상품들이 나오고 있고, 그런데 우리나라 내수 쪽에서 본다고 하게 되면 백신 상용화 된다고 할 때 국내 내수에서는 아무튼 간에 색조 마스크 벗고 다니고 색조 화장품에 대한 수요가 좋아지겠죠. 예, 그렇게 되면 국내에서 브랜드 인지도가 높은 클리오의 실적은 올해 연말로 갈수록 상당히 빨리 올라오지 않을까라고 기대할 수가 있는 거고, 그래서 올해 연간 주가 퍼포먼스로 봤을 때는 제 모든 coverage 가운데서 클리오가 연초 대비해서 주가 상승폭이 가장 클 수도 있다. 왜냐하면 워낙 브랜드력이 좋은 상태에서 기초까지 이렇게 선전을 해주고 있고, 그리고 수출도 좋아요. 일본하고 미국하고 지금 한국 K 드라마, K-팝, K-뷰티까지 불고 있는데, 이제 중국은 K-뷰티가 아니고요. 일본이나 미국 쪽으로 이런 화장품에 대한 수요나 수출이 되게 많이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일조를 하고 있는 게 또 클리오거든요. 예, 그래서 해외 모멘텀도 좋고, 그리고 브랜드력도 좋고, 그리고 신규 브랜드들이 또 잇따른 출시를 통해서 성공을 하고 있고 해서 이제 클리오는 연간으로 봤을 때 상당히 주목해야 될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연우 같은 경우에는 구조조정을 굉장히 세게 했습니다. 이게 평소에는 구조조정을 그렇게 세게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수주가 들어오고 있는데 납기를 맞춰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인력을 써야 되는 거고, 그리고 외주 용역도 좀 줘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수익성이 별로 안 좋은데, 그런데 지난해처럼 이렇게 경기가 안 좋게 되면 어차피 수주가 줄어들잖아요. 그러면 재무적인 여건만 좀 안정화돼 있다라고 하게 되면 경영진이 생각했던 중장기적인 구조조정을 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경기 회복 때 상당히 영업 레버리지가 커질 수가 있습니다. 연우가 이제 대표적인 그런 회사이고요. 그래서 연우 같은 경우에 이번에 4분기에 영업이익률 10%까지 올라오게 되면서 아마 서프라이즈가 나올 가능성이 있는데, 그게 가시화된다라고 하게 되면 2021년도에 대한 실적 추정치가 굉장히 올라가게 되면서 상당히 큰 주가의 모멘텀이 형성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 이제 결론을 말씀을 드릴 텐데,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 지금 코스피가 뭐 3200을 뚫었던 그런 상황이에요. 이게 PER이 15배 수준인데 제가 15년 동안 한국 주식시장에 있었습니다만은 이 코스피 PER이 15배 넘는 건 사실 처음 봅니다. 그래서 valuation에 상당히 좀 부담이 있었던 게 사실이고, 해서 3200 정도에서 지금 상당히 숨차 있는 상황이잖아요. 상대적으로 consumer 같은 경우에는 valuation이 상당히 지금 낮은 상태였단 말이죠. 갭이 많이 벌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1월달 같은 경우에는 이런 그 소비재 유통 화장품 업체들의 이런 valuation 갭 메우기가 좀 나오지 않을까라고 이제 기대를 했던 상황인데, 근데 이게 1월 달에 지금 다 어느 정도 주가 퍼포먼스가 되게 좋았어요. 뭐 아모레퍼시픽을 필두로 해가지고서 롯데 하이마트, 뭐 롯데 쇼핑, 그리고 중소형 화장품 업체들 클리오, 네오팜, 연우 정도까지도 다 주가가 뭐 어떤 것들은 목표가 이미 도달한 것들도 있고요. 그래서 지금 이 1월 달에 저평가 유통 소비재 업체들이 주가가 좋았던 이런 부분들은 지금은 이제 조금은 좀 어느 정도 온 것이 아니냐, 좀 쉬어갈 때가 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당분간은 좀 보수적인 전략이 바람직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래서 실적 개선이 계속 되고 있으면서 중장기적인 실적 가시성이 상당히 높고 valuation에 그래도 여력이 있는 그런 교집합을 좀 찾아보게 되면 이제 이마트하고 LG생활건강, 코스맥스를 꼽을 수가 있습니다. 이마트는 당분간 높은 실적 개선세가 지속이 될 것 같고요. 좀 4분기 예상 영업이익보다 더 좋게 나올 것 같고, 1분기, 2분기는 영업이익의 증가폭이 더 커집니다. 작년 베이스가 워낙 낮기 때문에 valuation도 크게 부담스럽지가 않죠. LG생활건강은 9월달 주가 수준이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압도적인 대중국 브랜드력을 감안하게 되고 1분기 영업이익도 10% 이상 베이스가 높은데도 불구하고 증익할 것 같거든요. 이런 걸 생각해 보게 되면 LG생활건강도 단기적으로 지금과 같은 그 변동성 장세에서는 상당히 좋은 대안이 될 수가 있고, 코스맥스 같은 경우에 영업이익이 4분기 증익만 한다고 하게 되면 이런 것들이 다시 한번 확인되면서 영업이익이 2021년 50% 이상 증가할 수 있는 이제 그런 펀더멘탈을 가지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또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다. 원래 이제 유통에서 차선호주가 이 롯데 하이마트였는데 주가가 단기적으로 너무 많이 올랐습니다. 뭐 하루에 10% 이상도 오르고 막 그랬었거든요. 지금은 이 주가 상승 여력은 이제 최근에 좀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조금씩 좀 조정이 있을 때마다 사놓으시게 되면 저 올해 가전 수요도 그렇게 나쁠 것 같지 않단 말이죠. 최근에 이제 스타일러라든지 헤어드라이기 막 이런 것들이 작년에 안 팔리던 것들이 또 올해 되게 잘 팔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하이마트의 실적의 모멘텀 1분기 상당히 좋고, 그리고 2분기에 만약에 증익이 나온다라고 하게 되면 2분기가 분기점이에요. 2분기까지 만약에 영업이익이 YOY로 플러스 된다라고 하게 되면 이 가전 교체 수요에 대한 그런 좀 다 지나지 않았을까에 대한 부담이 완화되면서 상당히 valuation이나 주가가 level up이 될 수가 있습니다. 주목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